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 팀장입니다. 이번 차 뉴 QM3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칼라는 보시는 것처럼 보랏빛이 섞인 펄, 약간 어두운 느낌, 그런 칼라입니다. 아주 오묘하죠? 깔끔하게 상품화 완료되어서 매장에 전시되었습니다. 휠 타이어도 앞뒤 모두 좋은데요. 깨끗합니다. 지금 당장 손볼 수준은 전혀 아니에요. 조수석 방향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보면 검정색 같습니다. 차가. RE 시그니처 등급이라서 옵션은 다 들어있죠. 조그마한 사이즈의 소형 SUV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요만하네요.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수납 공간입니다. 시트는 가죽 시트고요. 보시는 것처럼 해진 곳 전혀 없습니다. 뒷좌석에는 이소픽스 유아용 시트 고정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벌집 매트가 구성되어 있네요. 문짝 트림을 봐도 딱 예뻐 보입니다. 차가. 르노 삼성의 특징이죠. 열선 시트 버튼 여기 있습니다. 꼭 참고해 주세요. 시동 한번 걸어보고요. 네, 시동 한 번에 쫙 잘 걸립니다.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44,000km대입니다. 현재 내비게이션 정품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오토 에어컨 온도 세팅하시면 됩니다. 버튼 시동키 여기 있으며 후측방 경보 모듈 여기 있네요. 이건 크루즈 컨트롤 기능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이곳에 카드를 삽입하시면 되세요. 썬루프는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붕 이렇게 열리는 타입입니다. 이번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은 2,600만원 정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2018년식이니까 4, 5년차에 접어들고 있죠. 현재 45% 수준 감가되어서 1,499만원에 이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묘한 블랙과 보랏빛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warranty는 현재 충분히 잔존되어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 인제 뜨네. 가만히 두니까 44,575km 현재 주행하였고요. 이번 차량은 소형 디젤 SUV로서 1500cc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6단 DCT 미션이 있다 보니 연비 하나는 동급 차량 중 가장 뛰어나다라는 평이 많습니다. 용도 이력은 전혀 없고요. 보험 이력도 전혀 없습니다. 사고는 없죠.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요. 엔진 소리도 디젤치고는 매우 조용한 축에 속합니다. 시끄럽지 않아요. 연비 하나는 더더욱 좋으니까요. 악셀링을 해봐도 조용한 편. 네. 차량에 대한 특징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준비한 더 뉴 QM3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